충청도 도시별 특징 2편. 홍성, 인구 10만 명, 충청남도청 소재지이고 전국 최대 규모의 축산 1번지이며 한용운 선생과 김좌진 장군 등 독립운동가를 배출한 역사문화의 고장입니다. 내포 신도시의 상권 침체와 축산 악취민원이 고민이죠. 제천, 인구 13만 명, 자연치유의 한방도시로 유명하며 의림지와 청풍호반의 아름다운 자연이 유명하죠. 최근 KTX 이음 개통으로 서울 접근성이 1시간대가 되었지만 충북 내에서 가장 빠르게 인구가 감소하고 있죠. 음성, 인구 11만 명, 수도권과의 접근성이 좋아 쿠팡 물류센터를 비롯한 약 2,500여 개의 기업이 밀집해 있어 일자리가 매우 많지만 외국인 비중이 매우 높기 때문에 안정적인 다문화 시스템이 필요하죠. 보령, 인구 10만 명, 대천해수욕장과 머드축제로 유명하고 보령 해저터널로 접근성도 좋아졌지만 관광산업은 여름 한철이라는 한계가 있고 석탄 화력발전소가 폐쇄되고 있어 지역경제를 살릴 방안이 필요하죠. 공주, 인구 10만 명, 과거 백제의 수도, 무령왕릉, 공산성 등 유네스코 세계유산의 도시이고 과거 도청 소재지였던 만큼 교육 인프라가 엄청나지만 세종으로 상권과 인구를 많이 뺏기고 있죠. 논산, 인구 11만 명, 남자라면 눈물 한 번쯤 흘렸을 그곳, 전국 최대 규모의 육군 훈련소가 있고 씁쓸한 마음을 달래줄 딸기가 유명하지만 훈련소 의존형 상권과 세종, 대전으로 빠져나가는 인구 유출이 문제입니다. 당진, 인구 17만 명, 현대제철을 비롯한 거대한 철강단지가 도시 경제를 이끌고 있고 서해대교 덕분에 수도권과의 접근성이 좋아 물류의 핵심 요충지이지만 산업구조 특성상 성비 불균형이 심하고 대기오염 문제가 크죠. 단양, 인구 3만 명, 석회암지대로 천연동굴이 많고 도담삼봉, 패러글라이딩 등 명실상부 관광 명소이며 대한민국 시멘트 산업을 이끄는 도시이지만 대형 공장이 밀집해 있는 만큼 환경오염과 분진 문제가 있죠. 진천, 인구 10만 명, CJ제일제당 한화솔루션 등 대기업 공장이 밀집해 있어 지역 내 총생산이 전국 최상위권인 부자 동네고 수도권 내륙선 철도 유치까지 확정되며 18년 연속 인구가 증가하고 있지만 이를 따라가지 못하는 인프라가 고민이죠. 증평, 인구 4만 명, 모든 편의시설이 10분 거리 안에 있는 콤팩트시티이며 육군 제37 보병사단과 제13 특수임무여단이 위치해 있어 군인과 그 가족의 비중이 매우 높죠. 청주와 진천을 잇는 길목이다 보니 출퇴근 시간 교통정체가 심합니다. 예산, 인구 8만 명, 백종원 대표와의 협업으로 예산시장이 hot place가 되었지만 그 외 지역의 상권은 여전히 위축되어 있고 사과도 유명했지만 기후변화로 인해 품질 관리에 어려움을 겪고 있죠.